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경북 포항시 북구 기계면 봉계리 산 삼십칠에 있는 파평윤씨 시조 윤신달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신달묘의 제실인 봉강제가 보이고 있습니다. 윤신달의 묘가 보이고 있습니다. 묘는 윤신달 한 분만을 단독으로 모셨습니다. 윤신달은 신라 진성왕 칠 년인 팔백구십삼 년 파주 파평에 있는 용연이라는 연못에 안개가 자욱하게 피어나더니 천둥과 벼락이 쳐 그 두려움에 마을 사람들이 사흘 동안 제사를 지냈는데 윤은이라는 할머니가 연못 위에 뜬 금괴를 발견하여 열어보니 한 아기가 있었는데 어깨에는 붉은색 사마귀가 돋아있고 겨드랑이에는 팔십일 개의 비늘이 있었으며 발에는 일곱 개의 검은 점이 있었고 할머니의 성을 따서 이름을 윤신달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윤신달은 왕건을 도와 후삼국 통일에 기여하였으며 그 공으로 벽산 삼한 익찬 이등공신으로 삼중대광 태사의 관직을 받아 파평윤씨 시조가 되었습니다. 윤신달은 왕건이 죽자 혜종에 의해 경주 대도독으로 임명되어 그곳에서 삼십 년간 재임하고 구백칠십삼 년 팔십일 세로 세상을 하직하며 이곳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파평윤씨는 잉어를 먹지 않는다고 하며 이는 윤신달의 겨드랑이에 있던 비늘 때문에 파평윤씨가 잉어의 후손이라는 이야기와 윤신달의 오대손인 윤관장군이 거란군에게 포위되어 강가에 도착하니 잉어떼가 다리를 만들어 주어 강을 무사히 건너 탈출하여 조상을 도와준 잉어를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입수의 모습입니다. 입수가 넓어 후손들이 첩이 많고 술과 여자, 융을 좋아할 모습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윤신달묘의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청룡이 아래로 갈수록 낮아져 아우가 형을 공경하며 부모에게 효도하는 훌륭한 아들이 나오고 청룡이 잘 환포하여 벼슬이 많이 나오고 아들이 많으며 수명이 길 모습입니다. 청룡이 백호를 감싸 딸 먼저 낳고 아들을 낳으며 출세를 하면서 돈과 여자를 다 끌어안을 모습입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백호 어깨가 들고 일어나 부인이 사납고 역유될 모습이며 백호의 일자문성이 있어 차남에서 장군이나 대문호가가 나올 모습입니다. 백호가 길게 잘 환포하여 여자들이 건강하고 남편을 잘 내조하며 돈이 많을 모습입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조안산의 모습으로 먼 조산에 일자문송이 보여 혈의 영향이 크면 오, 육 대 후에 재상이 나올 모습입니다. 백호 안산이 되었으며 조산이 겹겹이 있어 대를 이어 발복받을 모습입니다. 기맥폭 이십 미터인 기맥이 윤신달묘 뒤로 들어오고 있으며 묘의 좌향은 신좌의량으로 기맥선 방향과 일치합니다. 기맥폭 이십 미터는 일반 음택혈에서 매우 큰 것으로 지기에너지가 많이 들어와 혈의 영향이 매우 커짐을 의미합니다. 들어온 기맥이 수살맥과 만나 멈추면서 축적된 지기가 좌방향인 신방향 하늘과 향방향인 인방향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기와 만나 묘의 음택혈을 형성하였습니다. 천기가 영향이 큰 향방향과 좌방향 두 곳에서 들어와 천기의 영향이 매우 크며 혈의 영향 또한 매우 크게 됩니다. 혈의 가로 크기는 약 팔 미터입니다. 혈의 세로 크기는 약 육 미터로 윤신달묘는 재물이 있는 부혈이 됩니다. 들어온 기맥선이 묘 내부에서 두 개로 나누어지지 않고 그대로 직진하여 묘는 한 사람을 기맥선상에 모실 자리가 되었으며 윤신달묘는 윤신달 한 분만을 모셔 혈의 영향을 최적 최대로 받았습니다. 윤신달묘 아래에 있는 연못입니다. 올라가는 입구 양쪽에 연못을 만들었으며 양쪽 계곡물이 연못을 거쳐서 나가게 하여 제실인 봉강제 쪽으로 양쪽 계곡물이 바로 빠져나가며 치지 않기 위해 연못을 파놓은 것 같습니다. 후룡을 따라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입수맥이 평입수로 매우 넓어 부인이 여러 명이며 후손이 여물지 못하고 술과 여자를 좋아하며 유흥을 즐길 모습입니다. 땅은 비교적 단단하여 용맥의 힘이 강하고 후룡은 조상을 뜻하며 후룡이 양명하여 후손도 격은 있을 모습입니다. 정돌한 입수도두가 없이 평이되어 안산의 응축이 부족한 것으로 보이며 입수도두가 왕성하지 않아 장손이 발복받을 모습은 아닙니다. 윤신달묘가 보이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윤신달묘는 기맥폭이 이십 미터로 대단히 커서 지기에너지가 크며 천기도 역량이 큰 좌와 향방향 두 곳에서 내려와 혈의 영향이 매우 커 시조묘급으로 손색이 없으나 귀혈이 아닌 부혈이 되어 약간의 아쉬움은 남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윤신달묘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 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